안녕하세요. 오비똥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패딩 미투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온라인상에서 여성 혐오 범죄 논란을 일으킨 지하철 패딩 테러 사건은 오인 신고였다고 경찰이 결론 내렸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인천 지역 지하철에서 누군가 칼로 패딩을 긋고 도망쳤다는 글이 올라와서 비슷한 피해를 당했다는 글이 잇따랐는데요. 이를 둘러싸고 페미들은 패딩 입은 여성을 노린 남자들의 여성 혐오 범죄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CCTV를 추적한 결과 해당 여성의 옷은 집에서 나올 때부터 찢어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사건 발생 이후 지난 8일, 10일에도 비슷한 사례 두 건이 추가 신고됐는데요. 이 두 건 모두 범죄 피해 사실을 확인할 수가 없어서 내사 종결됐습니다. 경찰이 CCTV를 통해서 해당 신고자의 동선을 파악하면서 확인한 결과 지하철에서 옷이 찢긴 정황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기사를 보고 불안한 마음에 신고한 것으로 보인다. 해당 여성들에게 이 같은 결과를 전하자 본인들이 잘못 알았다면서 종결해달라고 요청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젠 일반적인 패턴이 되었습니다. 무조건 여자라서 남자에게 당했다로 시작해서 아니면 말고 어쩌라고 이런, 물론 글을 올리거나 신고한 사람의 죄는 아니죠. 단순히 신고한 것뿐이니까. 잘못이 있다면 저걸 여혐범죄라고 일방적으로 몰고 가고 부추긴 페미들에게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수사가 늦어졌으면 여가부 장관이 출동해서 또 여혐 패딩 범죄를 없애겠습니다, 이렇게 설치고 다녔겠죠. 경찰 관계자는 신속한 수사를 통해 여성 혐오 범죄라는 사회 우려를 조속히 해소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면서 예방 순찰과 현장 단속을 더욱 강화해 안전한 지하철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여성 혐오 범죄라는 사회 우려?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네요. 그저 찢어진 옷을 가지고 남자가 그랬다, 여자라서 당했다 이런 걸 워마드 같은 페미 집단이 부추긴 것뿐인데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어라? 옷이 찢어졌네? 뾰족한데 긁혔나? 집에서 나올 땐 괜찮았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여자라서 당했다는 주장을 할 만한 사건이 있기나 한 건가요? 강남역 살인사건도 정신병자가 일으킨 범죄인데 여자라는 이유로 남자한테 당했다고 여혐이라고 악을 쓰기만 하면 여성 혐오 범죄가 되는 건가요? 피해망상과 질투심에 눈이 먼 페미들이 길거리에서 여성스러운 여자들에게 숱하게 욕을 퍼붓고 다니거나 여대에서는 남자 같은 짧은 머리에 화장 안 한 얼굴을 강요하는 페미들이 판치는데 오히려 여자라서 남자한테 당했다 이게 아니라 정상적인 여자들을 질투하는 탈코 페미들에게 당했다 이런 말이 더 신빙성 있지 않을까요? 어린이집 아이들을 폭행하는 여선생들의 기사를 많이 봤습니다. 그럼 이제 아이들이 어디 가서 다치기만 해도 아이라서 당했다, 성인 여자들에게 당한 거다 이렇게 주장해도 될까요? 이해가 잘 안 가는 일이 자신에게 생긴다면 대다수의 페미들은 자신부터 돌아볼 마음의 여유 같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선 남 탓부터 시작하고 자신은 순수와 공정함의 결정체이자 신비스러운 존재, 그리고 우월적이고 완전한 존재로 스스로를 포장합니다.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불이익이 간다면 같은 페미 집단과의 교류를 통해서 남의 일도 내 일처럼 공감해버리고 자신에게 있었던 일이라고 세뇌시켜버리고요.
더 나아가서 자신하고 다른 의견을 가진 정상적인 사람들을 저주하고 폭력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부디 패딩 미투 글을 올린 사람들은 본인 스스로가 페미사회에 물든 또 다른 정신적 피해자가 아닐까, 이렇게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